근데 오늘 왜 이렇게 추워? 뭐야? 우선 갖다 놓고 가방 따로 갖고 가야겠다. 사람 없어서 좋다. 어짜. 오, 오랜만에 온다. 해변 낚시 오랜만에 한다. 진짜 옛날 한동안 빠져서 해변 낚시만 할 때가 있었거든, 내가. 근데 누가 다 센터폴 미리 꽂아놨다, 저쪽에. 여러분. 누가 다 꽂아놨는데 미리 자리를 맡아놓으신 건가? 오. 자, 오늘 이곳은 어디냐? 동해죠. 동해 번쩍, 서해 번쩍. 오늘은 동해 왔습니다. 동해 왔는데 미끼를 한 가지만 쓰겠습니다. 개불로 원조를 할 건데 여기 고성 쪽, 저기 속초 쪽 살감시부터 4자 정도 되는 아이까지 지금 나온다고 하는데 뭐 잡는 사람들이나 뭐 나온다고 하지 우리처럼 아무리 돌아다녀도 못 잡는 사람들은 때려 죽여도 못 잡거든요. 저녁까지 해서 한번 감성돔 어느 얼굴 보는 목표로. 파도가 6시부터는 좀 많이 높아. 지금은 좀 괜찮은 편인데 그래도 파도가 아예 없는 것보다 한 0.81m 요 정도 사이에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파도라고 다들 얘기하면서 하거든요. 지금은 그 정도 되는데 이제 6시 정도 되면은 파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 전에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지금 시각이 오후 이제 4시를 바라보고 있는데 빨리 세팅하고 한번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 모노 2호에다가 힘사를 감아 놨거든요, 미리. 자, 로드 475 로드입니다. 아주 좋죠. 자, 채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, 원줄에다가 25 괜찮을 것 같아. 원줄에 추 놓고, 그 다음에 고무 넣고 도래 넣고 끝. 모노 2호에 힘사 2호 대상어종 감성돔으로 노려보겠습니다. 어우, 사람이 없어서 좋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내 사람이 빠질 줄 알았어. 역시 구르는지 안 구르는지만 한번 봐볼게. 이게 25호거든요. 됐다. 안 구른다. 25호 되겠다. 오케이. 자, 세팅 25호로 하겠습니다. 개불 꽂을 거 여기. 자, 오늘 개불 미끼 한 30마리 정도 있거든요. 개불 끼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큰 것보다 약간 좀 작은 애들이 미끼로 쓰기 참 좋거든요. 털 있는 부분, 똥꼬 털 있는 부분에다가 자, 내장이 터지지 않게 조심조심 끼운 다음에 자, 이쪽으로 나오게. 아유. 아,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, 이렇게 끼면 됩니다. 바늘에다가 이렇게 걸쳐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쑥 밀어주시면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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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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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 넣어. 죄송해요. 우선 그냥 가운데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을 안 나오네. 물 다 빠졌나 봐요. 다시 이렇게 해서 넣고 통과하고 바늘 끝까지 이렇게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첫 번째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던져야겠다.
자, 들어가자.
아주 좋아요.
가자, 가자, 가자. 자, 들어가자.
아주 좋아요, 아주 좋아요. 25 안 구르네. <laughs> 총 4대 더 왔네? 감성돔이 나오긴 하나 본데. 개불 한번 확인해볼까? 그게 쭉 끌어들어야 되는데, 인사를 해야 되는데. 아, 제발 오늘 감성돔 한 마리만. 아, 이제 로드 갖고 나오시는 분들 슬슬 있는데? 저러다가 내려 꽂으면은 감성돔이에요. 근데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도 폈는데 피까? 펴야겠다. 파란색으로 갖고 올게요. 비 온다, 비 온다. 야, 근데 받침 갖고 와야 되나? 어우씨. 받침 갖고 올게요. 어우씨, 무거워라. 됐다. 아씨, 비. 완전 심하게 오는 건 아닌데, 그래도 비가 오고 있어. 수초랑 이런 게 엄청 떠밀려 오는구나. 개불 그대로인데? 다시 던지고 올게요. 아, 근데 지금 막 걷어보니까 미끼 그대로 있었잖아. 부유물들 있죠? 여기 이렇게 떠내려오는 라인이랑 제 뽕돌에 이렇게 막 감겨 나오긴 해요. 와, 저쪽에도 낚싯대 피시는구나. 꽤 나오셨어. 아까 올 때는 없었거든요? 사람이 없었는데 이제 슬슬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어. 미끼를 그냥 한번 싹 갈아보려고. 오, 춥다, 날씨. 미끼 그대로야. 미끼가 살아 돌아왔어. 새 미끼로 갈겠습니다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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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아주 좋아요. 통으로 꼈어요. 자, 캐스팅을 하겠습니다.
가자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부유물이 너무 많아요, 바닥에. 지려버렸다, 캐스팅. 저 조명 갖고 와야 되거든요? 좀 기다리시겠어요? 와, 근데 이렇게 춥다고? 솔직히 초겨울 날씨인데요, 저녁은? 누가 가까이 오는데? 누구세요? 진짜요? 고맙습니다. 이거 통으로 올게요? 고맙습니다. 오히려 많이 본 것 같은데? 아니, 왜 오세요? 아, 핵방디님.
준비됐어?
언니 세상에. 언니 세상에. 한 번 더, 한 번 더.
바지 찢어질 뻔했어.
저 똥꼬 찢어질 뻔.
<laughs> 고맙습니다. 잘 쓸게요.
예.
아, 너무 힘들다. 와, 케미 보여요, 여러분? 쭈루루 케미? 금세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졌어. 이거 다 원투하는 사람들 케미예요. 저녁에 만약에 맡았으면 자리 못 맡았겠다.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. 이제 개불 그대로 있거든요? 얘 다시 던지고 올게요. 소름이다, 소름. 소름 뭔지 알아? 미끼 없어졌어. 이건 누가 먹었다는 거야. 봐봐. 주사 놓겠습니다. 갔다 올게요. 소름. 또 없다. 미끼 없다. 소름. 또 없어, 또 없어. 자, 던지고 올게요. 어머, 어머. 어머, 죄송해요. 딱총 났어요, 딱총. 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착 쳤는데 갑자기 딱 소리 나면서 끊어. 아, 너무 힘줘서 쳤어. 멀리 날리려는 욕심에. 아, 눈이 잘 안 보인다. 뭐예요? 누구세요? 아, 고맙습니다. 이거 뭐예요? 와. <laughs> 고맙습니다. 만두랑 커피랑 핫팩도 주시고, 만두 2개나 사주셨어. 와, 나 갈비만두 느끼하던데. <laughs> 맛있다. 카메라에 보여지는 이쪽 있죠? 이쪽에도 로드가 겁나 많거든요? 카메라 반대쪽 있잖아. 저기 이렇게 평평하게 갯바위처럼 돼 있거든요? 11대 있어, 11대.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 어디가 나올지 모르는 거지. 나온다면은, 오늘 만약에 나온다면은, 저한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소름. 개불 그대로 있어. 오늘 고기 안 들어왔네. 왜 그래? 저 미끼 갈고 편의점 갔다 오게요. <laughs> 숙소 바로 뒤니까 맥주 먹으면서 그냥 보다 보면 나오겠지 뭐. 원래 이렇게 끼면은 잡어라도 나오거든요. 오늘 희한한데? 캐스팅하고 올게요. 소름. 진짜 소름. 이거 갖고 왔어. 짠. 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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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<laughs> 잠깐만. 나 한 캔밖에 안 먹었는데. 아, 왜 입질이 없지? 미치겠네. 이렇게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이렇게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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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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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뭐야. 이렇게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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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뭐야. 왔어. 제발. 감성돔, 제발. 제발, 제발, 감성돔. 제발. 제발. 어떡해.
어떡해. 와, 감성돔. 와, 그렇게 입질 한 번 없더니 감성돔 나왔어. 와. 야, 나 미쳤다, 진짜. 아, 이렇게 입질 없더니 갑자기 감성돔. <laughs> 와. 끝까지 버틴 보람이 있네. 와, 입질이 이상했어. 그죠? 텐션 딱 풀린 것 보고 나 뛰어갔거든요. 이건 무조건 감성돔이다 생각했어. 고맙다 진짜. 야, 사랑한다 감성돔. 보내주고 올게요 얘는. 나 뚝배기 하고 올게. 뚝배기. 아, 고마워. 뚝배기 잘가. 오자가 돼서 봐라. 이거 왜 보내줘야 되냐면 사이즈를 떠나서 원래 이렇게 잡힌 애들은 보내줘야 돼. 오늘 나 첫날이잖아. 그걸 생각해. 내가 오늘 마지막 날이었으면 먹방을 했지. 나한테 시간은 많잖아. 첫날부터 그렇게 욕심내면 안 돼.